여호수아 돌아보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우리는 여행을 다니면서 사진을 찍습니다. 또는 기념품을 구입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그 사진들을 보면서 혹은 그 기념품을 보면서 그때 느꼈던 감정을 다시 떠올립니다. 만약에 사진이 없거나 기념할 만한 것이 없다면 우리는 그 소중했던 경험들을 쉽게 다시 가져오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기억하고자 할 때 사진을 보기도 하고 또한 메모를 남기기도 하고 어떤 이벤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비슷한 사건을 만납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하신 대로 이집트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가나안까지 오는 그 모든 광야의 모든 시간들을 견뎌냈습니다. 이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고 드디어 그날이 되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언약궤가 이동하기 시작했고 백성들도 함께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요단강 앞에 섰습니다. 그 옛날 조상들도 홍해를 건넌 적이 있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와서 바다를 육지처럼 건넜습니다. 이 흥분되고 짜릿한 경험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서 이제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비슷한 상황에서 사람들은 전설대로 바람이 불어 길이 생길 것이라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나 바람이 조금이라도 불게 되면 드디어 기적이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과거에는 바람이 불어서 물을 멈추게 하고 길을 내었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강에 발을 내딛자 물이 멈추었으며 온 백성들이 그 마른 땅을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흐르던 물을 멈추게 하신 것입니다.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데 이번에는 한 가지 임무가 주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 불러내서 끊어진 요단에서 돌 한 개씩 어깨에 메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돌들을 가져다가 길갈이라는 곳에 세우게 합니다. 하나님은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대의 사람들이 이 표식이 무엇인지 궁금해할 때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흐르던 강물이 멈추었으며 사람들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다는 것을 영원히 기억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알게 하며 영원히 섬기게 하기 위해서 라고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기념하는 돌을 보면서 단순하게 하나의 사건, 하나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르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며 그런 하나님을 어떻게 경배할 것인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물론 특별한 사건이며 특별한 돌입니다. 그렇지만 그 돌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돌 자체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아주 값비싼 보석들도 아닙니다. 일반 돌과 전혀 다를 바 없는 하나의 돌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 돌들을 신성하게 여기고 섬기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돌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표식이라고 하십니다. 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돌을 통해 깨닫게 되는 사건의 의미가 중요하다는 사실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관심이 돌에 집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치 그 돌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면 그 경험이 모든 것을 대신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기적을 체험했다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획기적인 체험을 하고 싶어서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놀랍고 신비한 체험을 한다고 신앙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고 그를 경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적에 집중하기보다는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에게 집중해야 올바른 신앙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기적에 집중하고 끊임없이 기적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기적은 하나의 수단입니다. 기적을 따라가면 우리의 신앙은 왜곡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강력한 기적을 원하게 되고 자신의 마음에 만족이 없으면 그 기적을 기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 대신 기적에만 관심이 있다 보니 성경이 별로 재미가 없어집니다. 성경은 그냥 과거의 사건으로만 치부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결국 성경 말씀보다는 감각적이고 자극적인 것만을 추구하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의 신앙의 형태 가운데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현재의 삶에는 관심이 없으면서 종말에 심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어진 가정과 자녀들을 돌보지 않고 종말의 현상에 사로잡혀 현재의 삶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또한 방언 기도를 해야만 하나님과 소통한다고 생각하면서 이상한 소리로 기도 흉내를 내기도 합니다. 방언 기도하는 것이 대단한 특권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삶에는 예수의 향기는 없고 남들에게 성령 충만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방언 기도만 있습니다. 또한 기도에서 하나님이 병을 고쳐주셔서 건강해지면 아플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의학을 거부하고 약도 거부하고 다른 모든 것들을 팽개치고 기도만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질서와 가정의 소중함을 뒤로하고 식구들을 돌보지 않고 기도만 합니다. 이런 것들이 왜곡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물론 우리는 종말을 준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을 사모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이 우리의 올바른 신앙입니다. 당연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주어진 자신의 삶의 자리에 최선을 다하면서 준비하는 것이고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육신을 희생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희생을 강요하는 모든 신앙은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하시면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희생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기적적인 현상에 우리의 마음이 쏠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시선이 기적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할 일은 그 기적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보여주신 하나님의 선한 의도를 깨닫고 그 의도대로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신앙의 모습입니다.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을 세우라고 하신 것은 그 돌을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살 수 있었던 것은 조상들의 노력도 아니고 자신들의 노력도 아니고 오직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그 돌들을 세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돌들을 볼 때마다 자신들의 신앙의 현주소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는 것이 그 돌을 세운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손길 때문에 살아왔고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 가운데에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적이란 우리 모두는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려고 이스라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돌을 세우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상황도 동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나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의 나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살게 하시려고 매 순간 우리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이제 그 기적을 기념하며 감사의 돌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돌을 세우고 그 돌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손길 앞에 겸손함으로 고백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기적을 체험한 순간들을 통하여 또 다른 기적을 요청하고 기적에 매달리는 삶이 아니라 보여주신 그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고백하고 더욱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배드리는 삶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자녀나 후손들에게 어떻게 기억하게 하겠습니까? 신앙의 전통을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은 그런 전통들을 통하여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도 그 옛날 여호수아가 돌을 쌓으라고 한 것처럼 그 역할을 감당하십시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 돌을 찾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소중한 사건들을 떠올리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